서버 탐방 갑니다. 야, 휴고 일? 나 쌀 먹으려고 이 사람들 부르는 거 아니야? 아니, 노먼이라는데 나한테? 아니, 지부장 형님 저한테 노먼이라는데 형님? 아, 도발당했다. 와. <laughs> 아, 씨발 맞고 싶냐 진짜. 아, 가서 다 두드려 팬다 진짜로. 야, 전설아 정신 못 차렸냐. 맞고 싶냐. 휴고 일섭 찍먹하러 왔습니다. 네, 닉네임 전투폭격이네. 전투폭격. 네, 일단은 바로 충전 좀 들어갈게요. 다이아가 없어가지고. 뭐야 이 새끼. 너 못했냐? 어, 씨, 뭐야. 뭐야 이 족밥은. 오오 뭐야. 야, 베르키 어딨어. 오! 오! 아이 씨발 놈들. 아이, 사냥 시켜줘야지. <laughs> 아니, 어떻게 알고 바로 오는 거야? 아, 내가 뭘 잘못했냐. 오기만 했는데. 아, 씨발 쫓아오지 마. 아, 이 새끼들 뭐야. <laughs> 아, 씨발 뭐야 이 새끼들. 야, 나 도와줄 사람은 없나? 아니, 님들 왜 사냥을 안 해요? 아니, 사냥하러 가세요. 정손실 나잖아. 아, 원래 이런다고요? 아니, 뭐하는 사람들인데.
사냥은 너 빤스런하고 해도 안 늦어, 꼬맹아.
아, 나 빤스러하고 해서 안 늦다고. 잠, 잠, 잠깐만. 아니, 너무, 너무한데? 아니, 나 이렇게 쫓아다닐 줄 몰랐는데. 아, 맵 좀 가려야겠다. 가려도 쫓아온다고요? 일단 사람들이 존나 쫓아올 것 같으니까 순간이동을 많이 사자. 야, 무한 태사냥 간다. 아, 뭐야? 아이씨.
아, 현 시간부로 무덤 개발령 발격 개시.
런. 쫓아와.
누가 우리 알트 때리냐?
아, 지부장님. 형님, 존나 뚜까 맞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신고식이 장난이 아니네, 형님. 아, 뭐야? 얘네 걔들 아니야? 아이씨. 아이씨. 아, 진짜. 아, 이 새끼들 뭔데? 아, 따라다니지 말라고. 어, 씨, 미친 새끼들. 아이씨. <laughs> <laughs> 아이, 뭐야, 이것들. 아, 씨발, 숨어야겠다. 아, 렙업 좀 하자. 아, 뭐야, 이 새끼 또 왔어. 아니, 너 뭐 되냐? 아, 씨발. <laughs> 뭐 좀 되네. 미안하다. 아우, 씨발, 닉네임 기억안나. 프리폴. 이 씹새끼, 뒤졌다, 너. 야, 데스노트 적어놓는다, 저거. 랑쯔 형, 저 프리폴 나중에 세지잖아요. 여기 보이면 저 새끼만 죽이세요, 형님. 한번 와봐. 데스노트 다 적어놓는다. 아, 접으면 그만이라고요? 그럼 접을 때까지 패면 돼. 그럼 접던가 말던가. 알바 아니야? 네, 지부장 형님도 이제 휴골 서버에 시작하실 겁니다. 오늘 계정 하나 더 사야 돼서 일찍 좀 킬라 했는데, 아, 진짜 망할 점검을 네 시 반까지 하더라고요. 여덟 시부터 기다렸는데. 이제 휴고 어떻게 할 거냐면, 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오늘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 어제 이제 지부장 형이랑 좀 얘기를 했어요. 제가 방송을 한 다음에, 형님, 제가 도저히 천막권은 못 살겠습니다 하면서 지부장 형한테 부탁을 좀 했습니다. 아니, 동생이 많은데 웃기만 하시더라고요, 지부장 형이. 어제 전화해가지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형님 좀 와달라고. 그래서 이제 지부장 형님이 하실 건데, 근데 이제 중요한 점은 지부장 형이 지금 지팡이라고 계시잖아요, 본서버에서는. 그래서 지부장 형님이 대검을 하시고 싶다 합니다. 그래서 그냥 제 캐릭 드렸습니다.
자기자님 별표님 별풍선 오십 개가 잘 수고일.
어제 한 거 제 캐릭 그냥 드렸습니다. 어제 과감한 거 그냥 드렸어요. 지부장 형한테 넘겼습니다. 네, 그래서 지부장 형님이 하고 계세요. 네, 저는 그래서 이제 지부장 형 캐릭은 동일 형님이 하실 거예요.
별표 별표님 별풍선 대검 고대 대표님.
동일 형님이 하실 거고, 이제 랑정이랑 저는 캐릭 하나 더 사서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캐릭 구하는 거고요. 어제 한 팔천만 원 정도 썼는데 캐릭 하나 더 사야 돼요. 직업을 뭐 해야 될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지부장 형이 대검 했으니까 대검을 따라할 순 없고, 일단은 대검을 따라하면은 저만 손해가 생길 것 같아서 일단 대검은 안 합니다. 그래서 오늘 캐릭 계정을 사야 될 것 같은데 사십칠 레벨 이상, 예, 스펙 좋으면 좋고, 어제처럼 카톡 좀 주시면은 스펙 좀 볼게요. 예. 자, 일단은 예, 비아이 캐릭도 등장했습니다. 닉네임이 좀 귀엽네요. 예, 일단 레벨이 어제보다 높아졌는데 사십팔 레벨 나쁘지 않아요. 나이도 귀엽구만. 자, 일단 다이아 일단 이백만 다이아 바로 충전 갑니다. 이게 왜 지팡이가 후반으로 갔을 때 좋냐면, 제가 지부장 형이 티킬 서비스 하는 거 봤는데 이 메토 한 방에 그냥 다 뒤져요. 아, 근데 내가 활을 하고 있어가지고 활하기가 진짜 좀 그래요. 본캐도 활인데 다른 거 하고 싶어서 그래. 일단 뭐 지금 당장에 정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일단 뽑기를 해보고 생각을 해보자. 아, 일단 아직 뽑기도 안 했는데. 연합 부분은 쟤들이 말이 안 통해서 뭘 할 수가 없어요. 아니, 노머니만 하는데 뭐 말이 통해야 씨발 뭐 대화를 해서 연합을 하지. 노머니만 하잖아. 말이 안 통해. 아, 진짜 운영자 아니야 저거? 돈 쓰게 하려고? 아니, 과금러들한테만 노머니 한 다음에 돈 쓰게 유도하는 거지. 씹새끼들. <laughs> 아, 씨발. 아, 도망가야 되네. 아, 아 빨리 캐릭 세져야겠다. 아, 저런 애들한테 통제를 당하려고 그러네. 아, 어, 뭐야.
컨트롤. 아. 깜깜이 걸어주고. 오! 안 돼! 오! 오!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세? 야, 대검 세네. 아. 다 같이 졸자, 동네 한 바퀴. 유후! 때려봐! 유후! <laughs> 깜깜이 걸어주고. 아! 형님, 턴 한 번만. 그렇지, 걸렸어! 가나연! 따이! <laughs> 아, 근데 족밥싸움이 재밌긴 하다. 야, 우리 사람들 많은데? 원래 이 족밥싸움이 또 재밌거든. 어, 민성재 왔다. 민성재. 민성재 조져. 아, 우리 한명 죽었다. 가, 반항인데 일단 전설이는 칩니다. 전설이네 길드. 씹새끼들. 어, 뭐야? 야, 전설 조져! 야, 얘들아, 전설 조져! 오! 아, 씨발. 존나 세네. 뭐냐, 저거. 어. 야, 전설이부터 조져. 야, 조져, 저 새끼. 야, 일부러 도망치는 것 같은데? 야, 프리폴, 프리폴. 약한 애부터. 야, 프리폴부터 조져. 꺼져. 전설이. 야, 턴 돌아왔다. 전설이 조져! 칼 눌러! 아, 칼 바뀌긴 하는 거야, 근데? 오! 오! 오호! 야, 프리폴, 프리폴.
프리폴 조져, 프리폴. 야, 배려했다, 배려했다. 야, 씨발, 나 싹 다 조져, 그냥. 아, 씨하다, 씨. 전설이도 별거 없네. <laughs> 야, 프리폴 조져. 야, 전설이 왔다. 오! 깜깜이 걸렸죠? 야, 조져, 전설이. 다 붙여, 다 붙여. 야, 전투급 땡땡하다. 조져, 조져. 오, 동료형. 지금 깜깜이 걸려서 안 보이거든요? 이 새끼 피 말린다. 그렇지, 턴 들었다! 조져! 아, 까비! 아! 벌레 컷. 족밥 새끼. 아무것도 못 썼죠? 아, 지가 뭐 되냐고. 야, 사 층 오늘부터 통제 해제합니다. 사양들 하세요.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오! 오, 씨발, 뭐야, 이거. 아, 씨. 야, 작성, 작전상 후퇴다. 아, 씨발, 빨리 세줘야 되는데, 이거. 아, 근데 오늘 사건이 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그 지부장 형님이랑 은호님이랑 약간 좀 감정 싸움이 좀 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좀 생-, 제가 해명을 하자면 이제 좀 그 사건의 팩트를 좀 보자면은, 일단은 이 사건의 문제가 된 게, 일단 먼저 팩트만 놓고 얘기를 해봅시다. 자, 저는 뭐 그렇게까지 감정 싸움을 하고 싶지 않은데 먼저 시작을 하셔가지고 짚고 넘어갈게요. 네, 먼저 이제 은호님께서 뭐 전 서버 일 등이라면서 도발을 하셨습니다. 네, 이게 먼저 뭐 궁수가 일 등이라면서 뭐냐 뭐냐 하면서 먼저 도발을 하셨어요. 예, 뭐 이런 것까지 괜찮아요. 그래서 지부장 형도 똑같이 랑쯔 형이나 동일형 방송에서 예, 똑같이 도발을 하셨습니다.
질문에 했는데 답을 안 줘서 우 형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예, 그래서 육전설이다, 예, 뭐다 뭐다 하면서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또 시골섭 드리, 시골섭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뭐 농기계 트랙터, 트랙터다. 아, 뭐 이렇게까지 재밌어요. 괜찮아요. 그럼 지부장 형도 똑같이 랑쯔 형이나 동일형 방송에서 no money no money, 네, 돈 없냐, 자기가 후원할 수 있으니까 후원하는 거 본인 마음이에요. 지부장 형도. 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이해를 해요.
시골 농기계 풀옵션 박은 트랙터 방향.
저도 뭐 이런 것까지는 상관은 없었는데 오늘 방송에서 은호님이 지부장 형한테 쌍욕을 하셨더라고요. 조롱하고 막. 근데 지부장 형 같은 경우에는 조롱하거나 뭐 인신공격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게 이제 여기서 논점이란 겁니다. 쌍욕을 하셨습니다. 그거를 저도 영상을 봤는데, 자, 한번 들어보실게요.
저 사람 왜 뭐 투네이션으로 가로치고 속삭이며
아, 투네이션 하는 거 자유잖아요.
선생님은 육천 살도 아닌데 왜 그러신데요? 이지랄하면서 병신 새끼가. 아니 병신인가?
자, 이런 식으로 욕을 먼저 하셨어요. 지부장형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이게 중점인 겁니다, 저는. 네, 욕을 하셨어요, 먼저. 지금 지우셨는데 이미 다 영상을 따놨고, 그거에 대해서 저도 화가 났습니다. 저는 이렇게까지 감정싸움을 하기 싫었는데 먼저 욕을 하셔가지고. 저격이요? 전 저격한 적 없어요. 자, 도발할 수 있어요. 아니, 여기까지 괜찮아요. 쓰레기 시골 트랙터? 지부장형도 똑같이 노먼이라 이제 한 건데, 여기서 이제 먼저 욕하신 분은 그쪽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 춘에 뭐 지부장 형이 욕을 했습니까? 뭘 했습니까? 근데 본인이 먼저 욕을 하셨는데, 아, 거기까지 방방 봐요. 저도 그래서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이게 시작점인 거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정치하기도 싫고 이거에 대해서 지부장 형 의논했습니다. 네, 휴고 섭을 초토화 시키겠습니다. 제가 가서 한번 두고 보세요, 어떻게 되나. 일단 내일 제가 다이아 충전해놨고 리니지에서 칼로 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초토화 시키러 갑니다. 칼로 쟁을 할 겁니다. 네, 어떻게 되나 두고 보세요. 네, 그렇게만 얘기해 둘게요. 솔직히 정치하기도 싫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칼로 얘기하면 되죠. 자, 쌀먹분들만 신나시면 됩니다. 자, 예, 제 얘기는 여기까지 끝이고요. 더 말할 것도 없죠. 깔끔하죠? 저는 그냥 팩트만 얘기했을 뿐이에요. 먼저 공격을 하셨으니까 여기까지는 방, 이제 방송에서 하는 건데 먼저 욕을 하신 거 그쪽이라서 칼로 싸울게요. 네, 그래서 저도 지원군도 불렀고 과연 누가 남아있나 끝까지 두고 봅시다. 자, 저는 먼저 여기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시다, 시청자님들. 아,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아, 잘 들리시나요? 아, 네, 오늘 큰 거 온다고 했는데, 아, 패로 가자고요. 예, 다 준비가 되어 있었고. 자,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랭킹 수급섭 일 등 전설입니다. 아, 그동안 연기하느라 너무 힘들었다. <laughs> No money? 아, 이거에 대한 증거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계정을 산 거 아니냐 하는데, 근데 이게 솔직히 게임을 제 방송을 봤던 유저면은 바로 알 수 있어요. 오늘 큰 거가 이거였습니다. 그동안 연기하느라 너무 힘들었고, 아, 재미 많이 봤죠. 자, 전설 알트 전설 지부장. 야, 시작을 어떻게 됐냐면은, 아, 지부장 형님 키킬에 우리 둘이 가서 게임하면은, 아, 형님 어차피 농사 될 게 뻔한데 형님 이거 비제이 많은 서버에 하나 키우죠 하고 정찰만 들어갔어요. 일단 정찰만 정찰만 들어갔습니다. 일단 예, 일단 그냥 캐릭만 만들어 놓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놨고요. 아, 당연히 일부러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래도 못 믿는 분들이 있긴 한데, 자, 공개합니다. 후원코드. 자, 팔월 이십사일 아이디 히트 알트 칠십칠.
보이십니까? 전설 후원 유저 천이백구십칠 명 알트죠? 팔월 이십사일 생성. 아, 왜 숨기고 있었냐면, 아니 당연히 우리가 과금을 해서 때려 패면은 다 도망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숨기고 있었던 거예요. 아니 다 도망갈 거잖아. 그래서 일부러 도발을 한 겁니다. 근데 이게 시작은 원래 이렇게까지 할 생각 없었는데, 일단은 여기서 뭔지 문제 뭐냐면 경찰만 들어갔어요 일단. 그런데 여기서 문제, 부주한테 게임을 시켜놨는데 검년우가 게임을 하다가 예, 막피를 당했습니다. 막피를 당했어요. 아이씨, 휴고일 서버 막피 존나 많네. 누가 죽였죠? 아, 무친대검 캐릭이 죽어버렸네요. 저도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내 캐릭이 이렇게 죽어야 되나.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죽은 사진이 있는 거죠. 지금 삼천사백이니까 초반에 죽은 게 확실하죠. 왜냐면 피가 별로 없었을 테니까. 막피를 당했어요, 제가. 아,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예, 제 자리가 뺏겼습니다. 예, 사냥하다가 막피 당해가지고 슬퍼가지고, 아, 형님 조금만 써서 놀아보자. 예, 일부러 전설 안 뽑고 상대 도발만 했습니다. 예, 돈 쓰게 만들라고. 그래서 그냥 공개를 할라 그랬는데 마침 또 이제 랑쯔 형이랑 예, 갑자기 미르엠 예, 끝나가지고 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정을 하나씩 따가지고 제가 하는 것처럼 예, 가서 죽어보는 거죠. 이것도 다 연기였어요. 네. 처음 온 것처럼 방송각을 만들기 위해 제 캐릭을 만드는 것처럼. 아, 방송이 진짜 재미있긴 했어요. 그때 당시에 이렇게 내가 어디 가서 제가 맞아보겠습니까? 제가 그 맞는 장면 자체가 존나 신선하고 되게 재밌었어요. 삼 파전은 그냥 드립이었죠. 네. 근데 저쪽에서 먼저 도발을 해줬어요. 명분, 명분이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오픈한 겁니다. 내가 일 등이야. 아니, 도시서버 내가 만들었어. 나랑 지부장 형이 이 서버 시세 내가 다 올렸어. 맞잖아. 농사 서비스 이렇게 가격이 됐겠어요? 쌀먹 내가 살렸어. 도시서버 내가 만들었다고. 드라마 보면은 영화 악역이 있잖아요. 제가 악역을 맡았을 뿐입니다. 저랑 지부장 형이 악역을 좀 맡았을 뿐이에요. 그래서 노머니에는 이외에 뭐 돈 없냐 그냥 놀리기만 했어요. 예, 뭐 제가 패드립을 하거나 욕을 한 적은 없습니다. 저는 그 악역도 즐겼어요. 되게 재밌게 게임했어요. 히트 진짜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또 관종이라서
조성자 손바닥 안에서 도신이 시골이니 정한이 웃겨 죽는 줄.
접으셔도 뭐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그만큼 잘 즐겼기 때문에. 네네. 자, 그래서 오늘 천만 다이아치 뽑기를 하러 왔습니다. 자, 바로 천만 다이아치 뽑겠습니다. 이제 전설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천만 다이아 충전해 왔습니다. 자, 뽑았습니다. 전설! 아, 벌써 뽑아버렸어. 아, 하하. 뽑기가 일 초 만에 끝났습니다. 아, 뽑기가 끝나버렸어요. 무과금이 나야 되는데, 아, 일부러 확정을 안 했어요. 제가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아, 그럼 내가 뽑을 거였으면 진짜 뽑았지. 이걸 안 뽑았겠냐고. 자, 그래서 바로 전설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이제 일 등입니까? 말해보세요. 누가 일 등입니까 이제?
아직 확정은 안 해기열 아흔 명.
누가 휴구섭 일 등입니까? 말해보세요. 도시섭 일 등 누굽니까? 아, 접었다고요? <laughs> 아, 너무, 너무 빨리 접는데? 런을 하셔도 뭐 상관없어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 이미 잘 즐겼기 때문에. 네, 저희가 일단 여기 있는 보스 싹 먹어버리고 런하시면은, 네, 네, 뭐 다음 게임 시작하시면 똑같이 할 겁니다. 네, 프로젝트 티엘
휴고 일서분들 이 모두 하는 멘트 쳐볼게요.
지부장 형이랑 똑같이 가팝니다. 큰손분들 다 불러보세요. 큰손분들 부르신다 했잖아요.
비유노머니.
다 불러보세요. 저도 다 불렀습니다. 일단 연락을 다 돌려놨고, 예, 미남 형님, 예, 카즈야 형님, 쓰고 형님, 리니지w, 안티아스 형님, 예, 제가 다 연락 돌려놨습니다.
맘 크크크크.
제가 연락하면은 바로 넘어오신답니다. 모든 게임 가서 추노하겠습니다. 게임 하실 때마다. 네, 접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리고 캐릭 파셔도 어쩔 수 없는 게, 캐릭 파셔도 어차피 그거 다 둘이 저희가 그거, 그거 해제 없어요. 그거 무조건 계속 척살이에요. 그 캐릭 그냥 각인이에요. 각인. 각인 척살. 그러니까 캐릭 살 생각하지 마세요.
You know what to do with that big fat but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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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t. Wiggle, wiggle.
Like.
Wiggle, wiggle.